치역이 일치한다. 거기 형광펜 치자. 공역과 치역이 일치한다. 형광펜. 어, 이거는 일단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할게. 이제 분할 분배를 너희가 한번 배워야 되는데 그게 삼십 분짜리야. 어, 그럼 너희가 자. 맞지? 되게 잘 자. <laughs> 맞지? 그래가지고 막 가르쳐주기가 무서워. 그래서 이거 그냥 이렇게 세자. 나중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공역과 치역이 같은 상황 되게 중요해. 이 공식으로 세가지고 딱 오 초 컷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할 거니까 그냥 봐봐. 그냥 보내는 거야 이렇게. 얘 몇 군데 갈 수 있어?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맞지? 얘는? 얘는 몇 군데? 얘 몇 군데? 얘 몇 군데? 어, 다 두 군데씩 갈 수 있거든? 근데 공역과, 공역과 일치, 치역이 일치한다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치역이 뭐지?
선택받은.
선택받은 애들 맞지? 공역은?
그냥
그냥 에이비 맞지? 어. 그럼 이게 바로 공역도 에이비고 다 선택받았으니까 치역도 에이비. 그러니까 이런 함수의 개수를 세라는 거야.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써놓자. 써놓자, 써놓자. 이게 원소가 두 개면, 공역의 원소가 두 개면, 공역의 원소가 두 개야. 공역의 원소가 두 개면 그냥 여사건으로 세는 거야. 음. 여사건으로 센다. 근데 얘가 이제 공역의 원소가 세 개가 되면 이제 지랄이야 이제. 세 개가 쉽지가 않아. 그건 나중에 이제 테크닉을 배워야 돼 이제. 분할 분배라는 테크닉을 배워야 돼. 그래서 그냥 셀게. 이거는 봐봐. 일이 갈 수 있는 게 두 군데라 그랬고 이가 갈 수 있는 게 두 군데, 삼, 사, 오가 다 두 군데 갈 수 있으니까 이의 오 제곱이 바로 전체야. 근데 여기서 뭘 빼?
몰빵.
몰빵을 빼주는 거야. 몰빵. 여기가 두 군데 갈 수 있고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두 군데 갈 수 있는데 분명히 이게 존재할 거라고 이거. 몰빵 빼주는 거야. 이렇게 몰빵. 그럼 A로 몰빵하는 게 있고 또 뭐도 있겠어?
이,
B로 몰빵하는 거. 그럼 몇 가지?
두 가지.
그렇지. 그러니까 뭘 뺀다?
이.
어, 몰빵을 뺀다. 응, 몰빵 두 개 빼줘야 돼 이렇게. 괜찮겠어? 어, 그래서 몇 가지야? 삼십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뭐 함수의 개수 여기 있는 문제들은 뭐 어렵지 않아. 어, 그래가지고 그냥 너희 엄마 손잡고 시킬게. 알겠지? 엄마 손잡고 풀고 자, 넘어가.
네.
쉬고 가겠습니다. 자, 정시까지.
못 갔다 오겠다.
어?
다이소 못 갔다 오겠다.
응. 또 지옥을 맛보시죠.
마, 마스크 봐야 되는데.